받았어요. 아, 아. 무슨 꽃일까요? 오늘은 페이스트리를 사러 걸어가고 있어요. 비파티세리라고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어, 페이스트리인데 한국에도 있더라고요. 웬만한 유명한 것들은 한국에 다 입점이 돼 있어서 센트럴시티 지하, 아, 첫 일 층인가? 신세계 근처, 신세계 옆쪽에 있는 걸 본, 본 것 같아요. 스케이트 샵도 있어요. 여기도 맛있는 바비큐 집이에요. 여기 너무 예쁘죠, 집이. 이게 보면은 집들이 이렇게 가는 동네마다 집 스타일이 조금 조금씩 달라요. 이런 되게 <laughs> 필요 없어 보이는, 필요는 없지만 미를 추구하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한 블럭만 옆으로 가면 조용하게 갈 수 있지만 언덕이 너무 가팔라서 거의 한 삼십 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삼십 도, 사십 도? 삼십 도가 뭐야? 사십 도는 되겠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그냥 메인 도로 해서 걷고 있어요. She's so ready to go into the Starbucks. Welcome. You know. 뭐야? 카푸치노 받았어요. 아, 아. Down. 깨끗이 비웠어요. Alright, we gotta walk. 여기 비파티세리가 저기도 뭐가 있어요. 근데 한 번도 가보진 않았어요. 도착했어요.
No. 말리 이렇게 묶어놓고 들어가야 되는데 온라인 주문이 안 돼서 지금 들어가서 오더를 해야 되는데 얘가 가만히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이래서 온라인 오더를 하려고 했는데 온라인 오더가 안 돼가지고. No, Marley, you stay there, okay? Um, 지금 세상에나 혼돈의 카오스에 빠졌어요. 지금 말리를 이렇게 묶어두고 갔었거든요. 근데 그새 저렇게 보이는데 그새를 못 참고 난리 브루스를 치는 바람에 커피를 <laughs> 제 탓이긴 하지만 <laughs> 말리 탓을 합니다. 커피를 가방에 쏟았어요. 야, 이놈아. 그걸 못 기다리니? 이렇게 말해 뭐해. 언덕에도 굴하지 않는 언덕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이실까? 이렇게 볼까? 이렇게 하면 아실라나? 이 정도? 이 정도? 놀자고. 바다가 보여요. 아, 바다가 아니구나. Bay. 오랜만에 꽃을 샀어요. 꽃 사고 지금 반미를 점심으로 기다리고 있어요. 전 삼십오 번인데 아직도 한 오래, 오랫동안 기다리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다. 어? 커피를 두 잔이나 마셨더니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은데 너무 오래 기다리고 있어요. 제 꽃이랑 반미 점심으로 베트남 샌드위치 들고 <laughs> 가고 있어요. <laughs> Who's a good dog?
<laughs> We're not going there. <laughs> All right, Mario, look, let's go. Come on, let's go. No, we're not going in. 자기 들어가야 된다며. 안 돼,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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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et's go, Mario. Look, look. <gasps> Let's go. Ah, yes. No, we've gotta go. We've gotta go. Come on. 뭔지 알아가지고 멈춰서요. Marlo, we gotta go eat food. You gotta eat food. 어린애 같다는. Oh, Marley, come on. Marley, I'm hungry. I need to pee. 우리 집 개가 왜 이러노? 우리 집 개가 왜 이러노? 좀 치우는 게. What is all this?
Alright, go. Go down. Go. Girl, who's a good girl? Alright, let's go. Come. <laughs> 관광버스. 한 번도 안 타봤는데. Alright, let's go. Marley, let's go. Oh, no, gross. 아, 그새를 못 참고 또 이게 붙은 이후로부턴
Yeah, that's where I was picking up. It was like a retired C I A or general.
off-leash를 못 한답니다. 전에 저기 천막 치고 잠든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얘는 뛰고 걷는 것만으로 그 에너지 방출이 안 돼요. 놀아야 돼요. 그 interaction이 있어야 돼. Ready? Go! 햇빛 있는 데를 알아가지고 더우면 그늘에서 안 나와요. <laughs> Alright. 지금 너무 지쳤어요. <laughs> 아니, 오늘 좀 날이 더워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아니 이렇게 공원 <laughs> 초입까지 초입 갔다가 돌아가는 길이 이렇게 힘들면 아니 도대체 어떻게 왕복을 하는 걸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지금 심히 걱정이네요.
<laughs> 좀 주저앉아 버려서 콜했어요. 비상 콜 해서 밥을 픽업하려다가 메뉴를 고르는데 핸드폰 배터리가 다 닳아서 그냥 남편 보고 픽업 오라고 했어요. 결국 샌드위치를 샀어요. 포케 먹고 싶었는데 샌드위치로 결, 노선을 변경했네요. 지금 갔다 와서 점심 먹고 공 가지고 놀려고 하다가 결국엔 뻗었어요. <laughs> 이제 눈을 겨우 뜨고 있어.
There you go.
Thank you.
Oh, I'm trying to think. Maybe it's a different one.
이 정도는 정말 양호한 편이에요. 아직 이삿짐 정리가 덜 돼가지고 분명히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박스는 왜 자꾸 나오는 걸까요? <laughs> 여섯 시 십일 분이고요. 전 너무 지금 힘드네요. <laughs> 감당이 안 돼. 이거는 남편이 도와준다고 해도 도와줄 수 없는. 왜냐? 제가 해야 직성이 풀리니까요. <laughs> 망고 타임 갖고 해야 되겠네요. 당이 떨어졌으니까. 망고 익히니까 맛있더라고요. 망고 타임. <gasps> 아, 상했나봐요. 지금 딱 제 기분인데요. <laughs> 이럴 리가. 이럴 수가.
<laughs> I opened it and it was like this. <laughs> It rotten.
Oh, honey, that's not good.
마 치킨 콜마예요.
Another one.
Yeah. Yeah, it looks spicy.
I can smell it.